네, 안녕하세요. 한국가구지원협회 정명렬 소장입니다. 자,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긴급 무료 방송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2021년 1월도 이제 거의 다 갔네요. 1월 초만 하더라도 날씨도 춥고 특히 가구 매장에는 손님이 거의 없었죠. 아예 없었습니다. 그나마 중순 이후에 날씨도 좀 풀리고 조금 회복하신 분들도 이제 좀 많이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1년 2020년 2월부터 2021년 1월까지 만 1년 동안 가구 매장 매출 요소 증감률에 대해서 조사, 연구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일부를 오늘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부제, 코로나 1년 가구 매장 방문 횟수는 평균 45% 줄었지만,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사 항목이 되게 많은데요. 오늘은 시간 관계상 10가지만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출 증감 현황입니다. 국내 가구 업계에서 가구를 판매하시는 분은 한 얼마 정도 있을까요? 대략 온라인에서 판매하시는 분들까지 다 포함한다면 그 숫자는 약 한 20만 명 정도로 지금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2020년 작년 동안 매출이 오히려 늘어나신 분들도 조금은 있다. 약 0.5% 정도, 약 한 1000명 정도는 매출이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매출이 비슷하다. 약 0.5%, 9%는 매출이 감소를 했다. 그리고 대부분 90%의 가구업체들은 매출이 급감했습니다. 급감이라는 표현을 쓴 거는 최소한 매출이 30% 이상 팍 줄어들었다는 거죠. 심하게 매출이 빠진 그런 업체들은 매출이 80%, 90%까지 줄어든 그런 업체들도 있습니다.
두 번째, 대한민국 가구업체들은 거의 대부분 지금 거의 언제나 세일 중입니다. 90%는 가격 할인을 해서 늘 판매를 하고 있고요. 9.9%의 업체는 매달, 매월 이벤트 광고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0.1%의 가구업체만이 남들과 다른 뭔가 다른 그런 노력들을 나름대로는 열심히 잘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게 성과가 잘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의 오늘 방송을 들으시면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한두 가지만 벤치마킹을 하셔도 어느 정도 좀 효과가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3번이 지금 가장 중요한데요. 산토끼보다 집토끼를 잡아라 하는 거죠. 이 코로나를 뚫고 특히 오프라인 가구 매장을 방문하시는 분들은 지금 꼭 필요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가구를 사야 되는 날짜가 거의 딱 정해져 있는 분들, 이사라든지 인테리어 집수리라든지 특정한 이런 집안 이벤트가 있을 경우는 뭐 소파를 새로 산다든지 침대를 산다든지 식탁을 바꾼다든지 하는 그런 꼭 필요한 가구가 발생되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이 지금 거의 대부분 움직이고 있다. 코로나 상황에서는. 따라서 매장에 방문하는 고객들은 무조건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 매장 바깥에 있는 산토끼들보다는 우리 매장에 방문하는 집토끼, 우리 매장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간에 팔아야 됩니다. 물론 다 팔 수는 없는 거죠. 그거를 뭐 우격다짐으로 할 수는 없겠지만 그만큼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집토끼를 더 많이 잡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떤 부분에 투자를 해야 될 건가, 어떤 영업 마케팅 광고 전략이 필요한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연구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잠재 고객들이 오프라인 가구 매장에 11군데를 방문했습니다. 가구를 하나 사기 위해서. 하지만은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 시국에서는 거의 절반 정도 줄었다는 거죠. 6군데 매장에만 가본다는 겁니다. 결국 이 얘기를 한마디로 바꾸면 이거죠. 잘 안 나간다는 겁니다. 집 밖에. 또 거리 두기 뭐 이런 부분들, 또 방역당국에 협조도 해야 될 것 같고, 괜히 재수없어 갔다가 코로나 걸리면 안 되니까 바깥에 잘 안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11군데 가구 매장을 가야만 가구를 하나 살 수 있었던 소비자들이 지금은 6군데 가구 매장만 간다는 거죠. 이 얘기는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소파가 주력 판매 품목이다면 잠재 후보 가구 매장, 잠재 후보 가구 브랜드 중에서 6등 안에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어려운 거죠. 이걸 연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나마 6군데 매장의 분포도를 보면 가구 대기업, 가구 매장을 3군데나 방문한다는 겁니다. 그 와중에 6군데 중에 절반은 가구 대기업 매장에 간다는 거죠. 가구 대기업이라면 연간 매출 기준으로 1,000억 이상을 하는 가구 대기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6군데 중에서 2군데는 관심 브랜드, 전문 브랜드 가구 매장에 간다. 그리고 우리 동네 가구 매장, 우리 집 근처는 한 군데를 간다. 이 6군데 가구 매장 중에서 오히려 가구 대기업들은 집객수가 조금 늘었어요. 소폭이나마 10에서 20% 정도 집객수가 늘어났고, 중견기업은 비슷합니다. 중견기업은 원래는 300억 이상인데 가구업계에서는 200억 이상이다. 그러면 중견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200억 미만은 중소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중소기업들은 집객수가 40에서 70% 정도 줄었다. 더 줄었는 데도 있죠. 자, 다섯 번째는 선호도 역전 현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백화점이나 복합 쇼핑몰을 선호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 내가 예를 들어서 롯데백화점 고객이다. 롯데카드가 있죠. 롯데카드가 있으면 추가 5%를 또 할인받을 수 있고, 예전에 받았던 롯데백화점 상품권을 또 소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나에게 맞춘 롯데백화점에서 여러 가지 메리트 있는 구매 조건을 제시를 왕왕 해주고 있기 때문에 백화점이나 또 스타필드와 같은 복합 쇼핑몰을 굉장히 많이 선호를 했었어요. 그런데 작년 같은 경우는 이게 역전 현상이 발생됐다는 거죠. 굉장히 크고 쇼핑이 편하지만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은 데는 가기가 좀 어렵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백화점이나 복합 쇼핑몰 안에 있는 가구 매장들은 상당히 지금 약세 현상을 보이고 있고, 거꾸로 나홀로 매장이나 가구거리나 가구 단지 안에 있는 단독 매장들이 오히려 강세 현상을 보이고 있다.
역전현상은 두 번째, 내가 가구를 첫 번째 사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상 사는 사람이 있겠죠. 첫 번째 구매는 대부분 결혼할 때 가구를 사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지금 결혼을 많이 하나요? 결혼 잘 안 하죠. 하더라도 늦게 하죠. 하더라도 집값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그 비싼 가구를 결혼할 때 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첫 구매 때는 약세 현상이 발생이 되고 오히려 교체 수요가 발생이 되거나 인테리어 집수리 이사 같은 경우가 오히려 가구 판매가 더 좋았다는 거죠. 이 역전현상 세 번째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제가 답을 여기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잘 한번 생각을 하시고 고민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명확한 타겟 설정이 필요하다. 과연 우리 회사, 우리 브랜드, 우리 가구 매장의 타겟은 누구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타겟을 잘못 설정하게 되면 엉뚱한 방향으로 영업하고 엉뚱한 곳에 마케팅 비용 지출하고 별 필요도 없는 곳에 내 피 같은 광고비를 낭비를 하는 결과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과연 우리의 타겟은 누구인가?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잘 한번 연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모르겠다. 그럼 나중에 저한테 한번 물어보시고요. 여섯 번째, 그 와중에 방문객 수는 줄었지만 가구 매장에 방문은 잘 안 하지만 이왕 간다면 조금 더 많이 사자는 거죠. 여기에는 가구 대기업들의 패키지 판매 전략이 어느 정도 조금 효과를 보고 있는 것도 있죠. 그래서 가구 대기업들은 20-30% 정도 객단가가 늘어났고요. 중견기업은 10% 정도, 중소기업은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계약률 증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구 대기업은 계약률이 오히려 늘었다는 거죠. 10에서 30% 정도 늘었고 중견기업은 비슷하다. 중소기업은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결국 이 브랜드가 미치는 파괴력은 코로나 상황에서는 엄청나게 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브랜딩 강화를 위해서 브랜드 안티에이징 전략을 어떤 방향으로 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 매장에 들어온 손님들을 어떻게 하면 오늘 카드를 결제화까지 오늘을 판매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마케팅 영업 접객 컨설팅 전략이 필요하다. 그거를 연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죠.
코로나 상황에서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소파 침대 사기가 어렵다는 거죠. 대부분 차로 이동하기 때문에 무료 주차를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공간 확보, 최소한 두세 대 이상 자리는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매장 규모가 크다. 최소한 10대, 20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겠죠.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대규모 가구 매장에서 오랫동안 머물러 있다는 것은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구 대기업들조차도 체류 시간은 늘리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중견기업들도 체류 시간이 좀 감소하고 있고요. 중소기업들은 거의 절반 가까이 감소한 그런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우리는 역발상으로 어떻게 하면 체류 시간을 늘릴 것인가, 이걸 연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힌트 하나 드리면 상호성의 원칙을 활용해라, 대빠꾸의 원칙을 활용해라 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또 아주 중요하고 극복하기 어려운 한계 상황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 가구 매장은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이런 주말에 많이 온다는 거죠. 평일에는 안 와요. 가구 대기업들이 그나마 좀 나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주말에는 80%가 온다는 거죠. 안 올 때는 평일날은 뭐 하루에 뭐 한 팀, 두 팀, 뭐 몇 팀 이렇게 들어오는 중소기업 가구 매장들도 굉장히 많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거를 또 잘 연구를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마케팅 전략이 하나 또 만들어지는 거죠. 주말에 북적북적, 중소기업도 주말에는 손님이 방문하니까 주말에는 사람들이 많고 평일에는 없다. 그러면 주말에 왔던 손님을, 주말에 올 예정인 손님을 평일날로 널널한 월화수목 안에 분산 배치를 시킬 수만 있다면 굉장한 큰 비용 절감과 함께 계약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아주 히든카드 중에 핵심 히든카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걸 잘 한번 연구를 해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미 작년, 재작년에 이런 제안들을 많이 했죠. 그거를 실제 활용하신 분은 재미를 많이 받고, 아직까지 활용을 못하고 내용조차도 모른다. 그러면 공부를 많이 하시고 연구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 이외에도 추가적인 조사 데이터들이 많이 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우리는 학생들이 아니라 우리의 목숨을 걸고 가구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대안이죠. 예, 대안 중에서 핵심적인 사항, 그 중에서도 오프라인 가구 매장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그거를 추리고 추려서 7가지만 오늘 공유를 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계약률 높이기. 이거 너무나 중요한 거죠. 아까 제가 산토끼보다 집토끼를 잡아라. 우리 가구 매장에 들어온 손님, 그 중에서도 30분, 1시간 동안 내가 상담을 했다. 이러면은 계약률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확실하게 방점을 찍을 수 있는 히든카드가 있어야 된다. 여러 가지 전략이 있는데 그중에 한 가지 제가 공유하겠습니다. 가격 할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 가격 할인. 굉장히 유명한 가구 브랜드 직영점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상담 직원이 자기 권한으로 추가 10% 할인을 해주겠다. 또 자기 권한으로 오늘 구매하면 서랍장을 무료로 하나 증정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거는 가격을 할인해 주는 거는 괜찮아요. 그런데 가격 할인에 대한 신뢰도를 무너뜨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격을 깎아줄 때도 반드시 뚜렷한 명분과 손님이 수긍할 만한 그런 시나리오 멘트 전략이 필요합니다. 요걸 잘 연구를 하셔야만 계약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들도 몇 가지가 있죠. 두 번째 전략, 상담 고객 DB 획득. 특히 최소한 20, 30분 이상 오늘 우리 매장에서 우리 제품을 가지고 나와 상담한 잠재 고객들은 오늘 사면 좋겠지만 오늘 결정하지 못할 수 있잖아요. 괜찮습니다. 최소한 그러면 오늘 나하고 상담한 사람의 이름과 핸드폰 번호는 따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내일 또는 다음 주에 연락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2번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 제가 2018년 말부터 아주 중요하게 강조했으니까 벌써 2년 된 거예요. 2년이 넘은 거죠. 상담 고객 데이터를 획득한다. 물론 자체적으로 원시적인 방법으로 아주 베테랑 직원들이 자기와 상담했던 고객들의 DB를 획득하는 그런 노력들을 일부 하고 있어요. 뭐 견적서를 출력한다든지 아니면 자기만의 노하우로 시도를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뭐 다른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알려주지 않죠. 아, 됐어요. 내가 봤으니까 상의해보고 나중에 연락할게요. 연락드릴게요. 명함이나 하나 주세요. 이러고 그냥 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런데 코로나 상황에서는 오늘 가면 두 번 다시 우리 매장에 돌아오지 못할 가능성이 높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 매장에서 상담한 손님의 DB, 이름과 휴대폰 번호, 최소한 이 두 가지는 반드시 획득을 해야 된다. 세 번째는 집객수를 늘리는 이벤트가 필요하다. 어떻게 집객수를 늘릴 것인가? 자, 이벤트와 가격 할인과 광고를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지금은 어설픈 광고보다는 잘 키운 이벤트 하나가 더 좋은 효과를 일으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집객수를 늘리는 이벤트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거를 안 하고 뭐 이벤트를 하고 있다, 다음 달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집객수를 어떻게 늘릴 것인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럴 때 이벤트를 활용해라. 어떤 이벤트? 소비자가 참여하는 이벤트 중요합니다. 체류 시간을 늘리는 이벤트 필요. 자, 코로나 때문에 우리 가구 매장에 오래 있기가 어려워요. 이건 한샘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 1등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면 거꾸로 역발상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 매장에 방문한 손님을 우리 매장에서 오랜 시간 동안 머물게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체류 시간을 늘릴 것인가? 이게 아주 중요한 전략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연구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잘 모르시면 나중에 저한테 물어보시고요. 다섯 번째, 매장 포맷의 변화, 그리고 매장 DP의 변화. 내 눈과 고객의 눈에 달라 보이게 하려면 평범한 가구 매장의 포맷, 평범한 가구 매장의 DP만을 가지고는 쉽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누차 강조드리지만 매장 진열 제품의 숫자를 많이 줄여야 됩니다. 이걸 또 이해 못 하시면은 곤란해요. 이제는 좀 이해를 하실 때가 됐죠.
자, 더 센 방법이죠. 나하고 상담한 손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매장에 방문한 모든 손님의 DB를 획득할 수만 있다면 참 기가 막히겠죠. 할 수 있는 추가적으로 작업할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우리 매장에 들어오는 사람의 모든 사람들을 DB를 획득할 수 있다. 야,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이, 이런 방법이 꼭 정소장의 방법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미국이나 유럽에서 유행하는 그런 방법들도 있거든요. 그거를 따라 하셔도 괜찮습니다. 단 국내에는 없죠. 국내에는. 일곱 번째, 한샘이 못하는 방법을 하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자타가 공인하는 1등 브랜드, 1등 가구 매장이 한샘이죠. 그럼 1등이 못하는 방법을 내가 한다. 그것만으로 자동 차별화가 되는 것이죠. 이런 거를 연구를 하시되는 거예요. 이런 거를. 남들과 같은 고만고만한 제품으로 고만고만한 광고로 그런 평범한 방법으로 하는 때가 아니에요. 코로나 상황에서는. 뾰족한 그런 방법으로 영업 마케팅 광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제품을 기준으로 영업 마케팅 광고를 하지 않습니다. 소비자의 구매 행동을 기준으로 마케팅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이렇게 해야만 예산도 낭비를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작은 돈으로도 좀 더 효과적인 그런 영업 마케팅 광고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문의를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데이터 마케팅 4대 핵심 비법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비자의 참여를 유도해라. 잠재 고객들의 참여를 유도하는 데이터 마케팅 전략이야말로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잠재 고객의 데이터를 획득을 하고 컨텐츠 디스플레이, 어떻게 컨텐츠를 기획을 해서 어떤 마케팅 메시지를 작성을 해서 어떤 채널을 통해서 전달을 하고 나와의 우리 브랜드와 우리 가구 매장과의 관계를 유지를 하고 갱신을 더 할 것인가, 호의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것인가, 이게 사실 데이터 마케팅의 4대 핵심 비법이 되겠습니다. 이거 한 10번 정도 읽어보세요.
전환의 목표는 판매를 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물론 판매를 하면 좋겠지만 첫 번째 전환의 목표는 DB 획득이다. 이거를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어요. 그렇다면 where the data comes from, 어디에서 그 데이터를 얻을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정수정의 customer data system을 활용하시면 100% 가능합니다. 자, 끝으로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QR코드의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상담 신청을 남겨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연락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QR코드가 두려우시거나 에러가 나실 경우는 한국가구지원협회 공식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연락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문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긴급 무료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기회가 되면 다음에 또 한번 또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